요즘 항공업계가 대한항공과 아시아나의 합병 이슈로 매우 뜨거운데요. 오늘은 두 본사 간의 합병에 살짝 가려진 이슈에 대해 다뤄볼 건데요. 바로 대한항공, 아시아나의 자회사인 진에어, 에어부산, 에어서울의 통합 출범 이야기입니다. 특히 부산 경남 지역의 우려를 중심으로 본사가 어디에 위치할지, 지역 경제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대한항공과 아시아나의 합병 이후 대한항공의 산하 저비용 항공사인 진에어와 아시아나항공 산하의 에어부산, 에어서울의 통합이 추진되고 있습니다. 통합 엘씨씨 이름은 진에어입니다. 아시아나항공 자회사인 에어부산, 에어서울이 대한항공 자회사인 진에어에 흡수 합병되는 방식이라고 해요. 앞서 조원태 한진그룹 회장은 지난 이천이십이 년 카타르 도하에서 열린 국제항공운송협회 아이아타 연차 총회에 참석해 통합 엘씨씨는 진에어 브랜드로 운영하며 인천국제공항을 허브로 삼겠다라고 언급한 바 있습니다. 통합 엘씨씨는 통합 진에어라는 이름으로 출범하며 국내 일 위 엘씨씨가 될 전망인데요. 진에어는 통합 즉시 항공기 오십팔 대를 보유하며 매출도 이조 오천억 원에 육박하는 규모로 제주항공과 큰 격차를 벌이는 일 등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장거리 노선 개발과 중복 노선 정리를 통해 수익성을 극대화할 계획이라고 하는데요. 대한항공 관계자는 내년 하반기 통합 진에어가 출범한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최근 국토교통부는 내년 하반기 통합이라는 일정이 사실 무근이라고 해명했고요. 이에 대한항공은 자회사 합병을 계획 중이며 관련 절차는 아직 진행 중이라는 입장으로 선회했습니다. 통합 진에어 출범이 순탄한 것만은 아닌데요. 부산 경남 지역에서는 큰 우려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부산 시민단체들은 그동안 부산 김해공항을 거점으로 한 에어부산 본사가 인천으로 이전될 가능성에 대해 지역 경제에 타격을 줄 수 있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특히 에어부산의 정체성이 약화되면 가덕도 신공항 개발에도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우려가 되고 있는데요. 박형준 부산시장은 통합 엘씨씨 본사 유치가 최선의 대안이며 만약 부산으로 본사 유치가 불가능하다면 에어부산의 분리매각이나 독자 항공사 설립도 고려하고 있다라고 밝혔습니다. 통합 엘씨씨 본사가 부산에 남아야 한다는 지역의 요구는 매우 강력합니다. 통합 엘씨씨 출범과 함께 중복 노선 재분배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공정위는 대한항공과 아시아나항공 합병 당시 국제선 스물여섯 개, 국내선 여덟 개를 중복 노선으로 지정했는데요. 이 중 일부 노선은 이미 티웨이, 에어프리미아 등 다른 항공사에게 배분되었습니다. 앞으로도 황금 노선이라고 불리우는 주요 국내 노선들이 국내 엘씨씨에 배분될 예정입니다. 예를 들어 최근 인천 발리 노선에 엘씨씨 진입이 허가되면서 삼십 퍼센트 이상 요금이 하락된 경우가 있습니다. 이는 소비자들에게 긍정적인 효과를 가져다 줄 수 있음을 보여주는데요. 하지만 통합 엘씨씨가 시장 점유율 사십일 퍼센트를 차지하게 되면 거꾸로 경쟁이 약화되어 가격이 상승할 수 있다는 우려도 있습니다.
통합 엘씨씨 출범은 국내 항공업계의 새로운 국면을 열 것으로 보이지만 여전히 많은 과제를 안고 있습니다. 대한항공은 통합 엘씨씨가 성공적으로 출범할 수 있도록 관계부처와 적극적으로 협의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부산 경남의 지역계 우려를 해소하고 공정한 경쟁을 유지하며 소비자들에게 이익을 돌려줄 수 있는 방향으로 나아가야 할 좋은 방법을 찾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통합 엘씨씨 출범과 부산 경남 지역의 우려들을 살펴보았는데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여러분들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